고등학교 때는요, 사실 뭘 좋아하는지 생각해볼 여유가 없었어요. 일단 성적 맞춰서 선택부터 해야 되는 분위기잖아요.
그런데 막상 전공 이름을 봐도 그게 내가 어떤 공부를 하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선택이라는 게 기대보다는 부담이었어요. 괜히 잘못 고르면 어쩌지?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전공을 아직 못 정했다고 하면 이제 뒤처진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뭔가 친구들한테 말하기도 애매하고.
근데 자율전공학부에서는 그 상태가 이상한 게 아니라 오히려 자연스러운 출발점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어요.
그때 마음이 좀 편해졌던 것 같아요.
요즘 학생들이 전공 선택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건 그 전공이 나한테 맞는지를 확인할 기회가 거의 없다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공 설명은 인터넷이나 설명회를 통해서 얼마든지 접할 수 있지만 그 공부를 실제로 해봤을 때 내가 흥미를 느끼는지, 그 전공의 문제를 다루는 방식이 내 성향과 맞는지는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그런 경험을 충분히 해보기도 전에 선택을 요구받고 있고, 그 과정에서 전공 선택이 설렘보다는 불안과 부담으로 시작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정을 빨리 하게 만드는 구조가 아니라 결정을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구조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율전공학부는 전공을 정하지 않은 채 그냥 입학하는 학부라기보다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스스로 판단 기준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교육의 핵심으로 삼는 그런 학부입니다. 학생이 왜 이 전공을 선택했는가, 그것을 자기 언어로 스스로 설명할 수 있을 때 그 선택은 훨씬 단단해진다고 보기 때문이거든요.
고등학교 때는 주변에서 다들 목표 전공이 있는 것 같았는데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관심 있는 건 여러 개였고 하나를 고르기에는 경험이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이 컸어요. 그래서 전공을 고른다기보다는 시험 문제 풀듯이 선택해야 하는 느낌? 이어서 부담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전공을 안 정해도 된다는 말보다는 일 년 동안 충분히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설명이 제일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결정을 미루는 게 아니라 더 잘하기 위한 준비라는 느낌이었고요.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이 시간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공 박람회에서 교수님들께 직접 질문하고 선배들 이야기를 들으면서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막연히 전공 이름만 보던 때랑은 다르게 실제로 어떤 공부를 하는지 듣다 보니까 아, 나도 이렇게 알아가면 되는구나 라는 감이 생겼어요.
입학하고 나서 제일 먼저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건 전공 탐방 프로그램이었어요. 단순히 설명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각 전공이 실제로 어떤 공부를 하는지, 어떤 문제를 다루는지 직접 들을 수 있어서 흥미로웠어요. 그 다음으로는 특강이나 진로 관련 비교과 프로그램에도 계속 참여하게 됐고요. 산업체 견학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교실에서 배우는 내용이 실제 현장에서는 이렇게 쓰이는구나를 직접 보니까 전공이 갑자기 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특강이나 견학 자리에서 질문을 계속 던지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느꼈어요. 다른 친구들보다 유독 궁금한 게 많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아, 나는 문제를 파고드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달라요. 처음에는 전공 이름이나 취업 전망 같은 이미지로 생각했던 전공이 있었는데 실제로 겪어보니까 제 성향이랑은 조금 다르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전공 박람회에서 들었던 설명이랑 진로 캠프가 결정적이었어요. 단순히 전공 소개가 아니라 그 전공이 어떤 문제를 다루는지 구체적으로 들을 수 있었거든요. 아마 왜 이 공부를 하는지 잘 모른 채 따라갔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직접 비교해보고 선택한 전공이라서 힘들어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남들이 정해준 길이 아니라 내가 이해하고 고른 길이기 때문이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내 길을 스스로 고를 수 있게 도와주는 학부라고 말하고 싶어요. 관심사가 여러 개라서 하나로 정하기 어려운 학생? 혹은 아직 확신은 없지만 배우는 걸 좋아하는 학생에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늦게 정해도 된다는 말보다 제대로 정할 수 있다는 말에 더 가까웠어요. 충분히 겪어보고 선택하니까 후회가 적어요. 확신이요. 경험이 쌓이니까 자연스럽게 확신이 생겼어요.
입학 초기에는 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또는 누구나 다 아는 인기 전공을 선택하겠다는 그런 학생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근데 일 년이 다 되어가면 어, 이 전공과 저 전공의 차이점은 뭔가요? 또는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싶은데 이 전공이 저하고 맞을까요? 그런 주제로 상담을 신청을 해옵니다. 이렇게 질문이 구체적으로 그 방향이 바뀌는 그런 순간이 가장 인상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 전공에 대한 정보를 충분하게 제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탐색 프로그램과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질문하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않도록 구조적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확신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확신을 만드는 과정을 직접 경험하면서 거쳐나가는 것입니다. 자율전공학부는 그 과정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시간?
설계할 수 있는 미래? 국립금오공과대학교 자율전공학부.
국립금오공과대학교 자율전공학부.